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지금 제가 어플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P2P 사이트에서 대표적인 게 토렌트죠. 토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토렌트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로 많이 이용을 하실 텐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넥서스 5입니다. 넥서스 5인데 모바일에서도 토렌트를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토렌트 어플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안드로이드 마켓에. 그래서 토렌트 어플을 이용해서 PC에서 다운받은 거를 핸드폰으로 넣지 않고 바로 핸드폰 어플을 이용해서 바로 토렌트 파일을 받아서 P2P 방식으로 뭐 동영상이라든지 뭐 기타 필요한 자료 같은 거를 바로 핸드폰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인데, 구글 마켓에 가면 토렌트 어플이 많습니다. 예, 많이 있고요. 애플 쪽에서는 거의 없죠. 그래서 토렌트 어플을 깔아줍니다. 유토렌트를 전 설치를 했는데, 유토렌트 뿐만 아니라 다른 어플을 검색을 TORRENTL 해서 다른 어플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파일 탐색기라고 해서 ES 파일 탐색기 3를 설치를 했는데, 굳이 똑같은 게 아니더라도 이 두 가지 어플을 준비를 해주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파일 탐색기를 일단 켜서 보면 지금 다운로드 위치에 지금 가있죠. SDS 카드 다운로드 위치에 이 안에 토렌트 파일하고 동영상이 다운로드 될 겁니다. 그리고 유토렌터를 일단 실행시켜 주셔도 되고요. 일단 토렌트 사이트를 바로 웹페이지에서 접속을 합니다. 예, 접속을 했고요. 보면 여기 보시면 지금 토렌트 파일이 여기 있죠. 슈퍼스타 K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다운로드 받습니다. 현재 다운로드가 되죠. 예, 다운로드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여기 다운로드 한 것에 생기게 되는데요. 네, 다시 들어갔다가 갱신돼서 보이죠? 지금 다운로드 된 거를 눌러서 유토렌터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여기다가 추가를 하겠다, 다운로드에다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러면 파일이 동기화가 되면서 원하는 시드를 얻어서 이제 다운로드가 나오고요. 다운로드 속도는 지금 속도 제한을 해두게 되면 속도를 많이 받거나 빨리 받거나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핸드폰에서 토렌트를 사용하는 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어떻게 위험하냐면 데이터 폭탄을 맞을 수가 있는데요. 별도의 설정을 하지 않고 사용하게 되면 데이터 폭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하단에 보면 보면 use wifi network only라고 되어 있죠. 이걸 체크를 해줍니다. 와이파이일 때만 다운로드를 하겠다. 이거를 사용하겠다 이거고요. 업로드나 다운로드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렌트가 많은 자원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어플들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으로 하게 되면 제한이 없는 거고요. 아, 나는 업로드를 한 500kb만 하겠다. 그러면 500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적어서 업로드랑 다운로드 속도 제한을 해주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운로드가 일어나게 되죠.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된 파일을 바로 파일 탐색기에 보면 여기 보면 자동으로 생기게 됩니다. 이 파일을 동영상을 재생시켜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저는 재생 프로그램으로 DICE 플레이어를 사용하는데 이 플레이어를 사용하면 웬만한 1.5기가짜리 뭐 고화질의 동영상이라도 PC로 보지 않고 모바일로도 재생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PC로 사용할 수 있는 PC에 익숙했던 토렌트 프로그램 유저라면 모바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은 이제 모바일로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 용이할 것 같습니다. 핸드폰을 굳이 이렇게 옮기지 않고도 동영상을 바로 재생이 가능하고, 그리고 모바일로 토렌트를 사용하는 거는 근데 위험하다는 겁니다. 위험하다는 점은 핸드폰이 망가질 우려가 있고 악성 파일을 잘못 받았을 경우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잘못하면 설정을 안 해두게 되면 폭탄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토렌트 어플을 굳이 이제 와이파이에서는 굳이 사용할 거고 다 받고 난 다음에 이게 sending 보내기도 싫고 끄고 싶다라고 하면 상단에 눌러서 종료를 하겠다고 해서 yes 눌러서 꼭 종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위에 토렌트가 없어지게 됩니다. 예, 없어졌죠, 토렌트가. 예, 이렇게 종료를 안 해두게 되면 잘못하면 데이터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 토렌트 앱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용하실 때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